안녕하세요. 단국대학교 학우 여러분. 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 캐스터 조영준입니다. 이번 단국대학교 죽전 캠퍼스 썸 총학생회와 천안 캠퍼스 돋움 총학생회 초대로 LOL Campus-cup Dankuk에서 이현우 클템 해설위원과 함께 진행을 맡게 됐습니다. 이번 행사는 단국대학교 양 캠퍼스의 총학생회에서 최초로 주최하는 교류전인 만큼 그 의미가 남다르다고 합니다. 두 캠퍼스 모두 치열한 예선전을 거치고 올라온 만큼 굉장히 기대가 큰데요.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단국대학교 학우분들이 직관하시긴 어렵겠습니다만 각 캠퍼스 총학생회 유튜브 채널 라이브 방송을 통해 누구나 어디서든지 쉽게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사전 이벤트와 실시간 시청 이벤트가 있으니 잊지 마시고 꼭 참여해 양 캠퍼스의 명예를 건 교류전에서 소속된 캠퍼스의 승리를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단국대학교 학우분들이 엘씨케이급 관전의 맛을 또 여러분께 어, 느끼고 또 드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현우 클템 해설위원과 재밌게 방송을 진행할 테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올해죠. 오월 이십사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학우 여러분의 뜨거운 환호, 함성과 함께 이번 대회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단국대학교 학우 여러분. 이번 단국대학교 Shine Your Moment 썸 죽전 캠퍼스 썸 총학생회와 더 돋아라 단국, 늘 돋아라 우리 천안 캠퍼스 돋움 총학생회에서 주최하는 e스포츠 대회 LOL Campus-cup Dankook 해설을 맡게 된 리그 오브 레전드 해설가 클템 이현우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예선전부터 시작해서 치열한 본선 그리고 결승까지 올라온 엄청난 괴물 선수분들, 저 클템이 옆에서 응원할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멋진 경기 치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많은 학우분들도 또 이 e스포츠 대회에 엄청난 관심 가지고 계시잖아요. 사실 e스포츠 대회 중계진이 저와 전용준 캐스터님 거기서 끝난 거 아닙니까? 재미 정말 보장할 테니까요. 많은 참여와 관심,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경기를 치르는 선수들뿐만 아니라 지켜보시는 학우분들을 위한 또 이벤트가 빠질 수 없잖아요. 실시간 이벤트로 뭐 시청 이벤트, 퀴즈 이벤트, 어마어마한 정말 무시무시한 상품이 걸려있다고 하니까요. 계속해서 많은 참여 그리고 각 캠퍼스에 대한 응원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이공이일 오월 이십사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, 언제라고요? 오월 이십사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. 단국대학교 총학생회 유튜브 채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건강관리 항상 유의하시고요. 그때 그 파이팅 넘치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단국대학교 학우 여러분, 나를 막아봐!